오늘부터 다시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현재 군위를 제외한 대구에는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월요일 대구의 아침 기온은 23도, 안동은 22도, 포항은 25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포항을 포함한 일부 지역에는 열대야를 보이고 있는데요. 낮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기온이 최고 33도 안팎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특히 체감온도도 33도 내외로 올라 폭염특보 발효 지역은 확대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오늘도 한낮에는 자외선 지수 매우 높음 예상돼 외출하실 때는 자외선 차단에 신경 잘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대구와 경북에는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되는 소나기의 양은 오늘 오전부터 밤사이 5에서 60mm고요. 시간당 30에서 50mm의 매우 강한 소나기가 쏟아지는 곳도 있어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등 요란하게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가끔 구름 많겠고요. 아침까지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어있는 곳도 있겠습니다. 안개가 걷히고 미세먼지는 좋음 수준 예상되고요. 바다의 물결은 0.5m에서 최고 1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 23도, 구미는 25도로 후텁지근한데요. 낮에는 대구 33도, 구미도 33도 예상됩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은 22도, 상주는 24도로 출발해서요. 낮에는 안동과 상주 모두 32도 전망됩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은 현재 25도, 울진은 26도로 경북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오늘 열대야가 나타나고 있는 곳이 많은데요. 낮 기온은 포항 32도, 울진은 30도에 그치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가운데 소나기 소식이 잦겠고요. 낮에는 최고 35도 안팎까지 기온이 올라 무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